안녕하세요. 5월 9일 목요일 매일 성경 말씀 산책. 오늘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5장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 발 앞에 두니라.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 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어제 본문 말씀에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풀려난 베드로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 공동체는 주님께 영광의 기도를 드리고 그들 가운데 성령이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고 힘차게 전함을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 공동체가 더욱 한마음 한뜻이 되어 자신의 소유를 자기 것이라 주장하지 않고 자신들이 가진 것을 모두 내놓게 되어 공동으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도들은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확신 있게 증거하고 사람들은 모두 풍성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물건을 통용하고 사도들이 나누는 은혜로 예수 공동체는 풍성해져 생활에 쪼들리는 사람이 없어졌는데 사람들은 자신의 땅이나 집을 팔아 사도들에게 가져다 주고 사도들은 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키프로스 섬 출신으로 레위 지파에 속하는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었고 사도들은 그를 바나바라고 불렀습니다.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바나바는 마가의 삼촌이기도 한 사람으로 사도들과 친밀한 관계를 가졌고 향후 이방인의 사도 바울과 유대 사도들의 중재자 역할을 하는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 바나바 역시 소유하고 있던 밭을 팔아 값을 사도들 발 앞에 두었습니다. 5장의 말씀으로 넘어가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등장합니다. 아나니아라는 사람도 자기 아내 삽비라와 의논을 하고 자기 땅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아나니아는 땅 판 돈의 일부를 따로 떼어놓고는 나머지 돈을 사도들에게 내어놓으면서 그것이 땅 판 돈의 전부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그의 아내 삽비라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아나니아여, 그대는 어찌하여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겨 성령을 속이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요? 왜 땅값의 일부를 따로 챙겨둔 것입니까? 땅을 팔기 전에도 그것은 그대의 소유였고 땅을 판 후에도 그 돈의 처분은 그대에게 달린 일이 아닙니까? 그런데 어째서 이처럼 거짓으로 행동하는 것입니까? 그대는 우리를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것이요. 이 말을 듣자마자 아나니아는 그 자리에 쓰러져 즉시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아나니아의 시체를 땅에 묻었습니다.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 삽비라가 아무것도 모른 채 들어왔습니다.
베드로는 삽비라에게 물었습니다. 그대와 아나니아가 땅을 팔아서 받은 돈이 이게 전부인가요? 그러자 여자가 대답했습니다. 예, 그게 전부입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그 여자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그대들은 서로 짜고 주의 영을 시험하려고 하는 것이요? 보시오, 그대의 남편을 묻고 돌아온 젊은이들이 지금 막 문 밖에 와 있소. 그대도 그들의 손에 또한 실려 나갈 것이요. 바로 그 순간 삽비라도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 교회는 물론이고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사람들마다 모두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무엇을 묵상하시나요? 오늘 말씀에서 사도들을 포함한 예수 공동체는 성령으로 한 마음 한 뜻이 되었습니다. 예수 공동체는 기도하는 중 성령이 충만해졌고 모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들에게 예수 믿는 기쁨이 흘러 넘쳤습니다. 성도들은 영적 세계에 들어갔기 때문에 세상 물질에 집착하지 않게 되었고 땅과 집을 비롯한 모든 재산을 자신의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소유와 물건을 나누어 사용합니다. 누구 하나 이 일을 피하거나 이 일에서 소외된 사람이 없었습니다. 사도들은 큰 권능으로 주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공동체는 서로 소유를 통용하여 공동체 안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성령의 행전의 시대, 공동체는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로 영적으로 풍요하고 서로 물건을 통용함으로 육체적으로도 풍요로움을 누립니다. 물질 우선주의 사회 가운데 성령의 능력은 자신의 것을 이웃과 함께 나누게 합니다. 자신의 것을 나눈다는 것은 물리적, 양적으로는 적어질 수 있지만 그러나 오늘의 말씀은 그들의 풍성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진정한 풍성함은 무엇이 많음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나누고 함께함으로 오는 풍성함, 양적 풍성함보다는 질적, 영적, 정서적 풍성함입니다. 자신의 소유를 나눌 수 있는 것은 그들에게 확실한 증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증거, 이 증거가 자신의 것을 나눌 수 있게 했고 이것을 나누었을 때 공동체는 나누기 전보다 더욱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성령의 행전은 예수님을 확실히 증거합니다. 4장은 바나바라는 인물을 대표적으로 소개하며 예수 공동체의 나눔의 풍성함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5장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소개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소유를 나누기는 했지만 일부는 감추었습니다. 그리하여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이들이 죽임을 당하는 까닭은 단지 자신의 소유를 모두 내놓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이들은 정직하지 못했습니다. 아마 소유를 팔아 일부만 내놓고 싶다라고 정직하게 말했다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자신의 소유를 모두 내놓을 것이라 말하면서 일부는 자신의 욕심으로 내놓지 않고 공동체를 속였기에 죽임을 당합니다. 성령의 행전, 공동체에는 속임이 없습니다. 성령의 공동체는 속이는 것이 아닌 솔직함으로 용납하는 공동체입니다. 5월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성령의 행전은 공동체를 나눔으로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서로를 용납하게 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을 빛으로 인도하는 말씀을 listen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의 도움으로 공동체의 풍성함을 경험하는 성령의 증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